네, 안녕하세요. 마법의 손을 가진 주부들의 모임 대표 장은아입니다. 이천십팔, 십구 년부터 어, 처음 시작을 해서 이십사 년까지 지금까지 어, 만들어지, 어, 일을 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아, 저희 회원이 한 스무 명 정도 되고요. 그 연령층이 삼십 대 후반부터 오십 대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아, 저희가 그 매주 금요일 날 오전에 한 두 시간씩 모여서 하기로 해가지고 매주 금요일에 하고 있고, 엄마들이 이제 어리고 어린 애기들이 있다 보니까 방학 중에는 엄마들이 집에서 애기를 돌봐야 돼요. 방학 중에는 활동을 못하고 학교 가는 애들이 학기 중에만 저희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생각도 많은 어린 엄마들이 그러니까 선배 엄마들한테 조언도 구하고 이렇게 마음이 속상하고 막 이런 거를 그림으로 승화도 시키고 지역사회 봉사도 하면서 이렇게 많이 힐링도 할까? 이런 모임으로 시작을 했는데, 어, 뜻하지 않게 너무 많은 엄마들이 많은 그런 힐링을 하고, 어, 많이 제가 봐도 너무나 뿌듯하게 지금 잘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전시회를, 어, 생각도 못했어요. 이렇게까지 올 줄은 정말 못했는데 수업을 하다 보니까 너무 재능들이 아까운 거예요. 너무 예쁘게 그리고 너무나 이게 엄마들이 그냥 아마추어 같은 느낌이 안 들어서 이거를 어떻게 뽐 좀 내봐야겠다 하는 마음으로 우리 양세희 씨가 이건 아니다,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우리 회원분 중에 그래서 우리 해보자 하면서 뭐 트러블도 있었고 여러 가지 우여곡절 그때 했는데 어 진짜 우리 어제 그 오픈식을 하면서 다들 감동이 그냥 살짝 있었고, 근데 가족분들이 와서 친정 부모님들이 와서 우리 딸 이렇게 잘 그렸을 줄은 몰랐다는 말을 들으니까 다들 좀 뭉클했어요.
다들 그림을 잘 그리시는 분들이 아니에요. 근데 솜씨가 너무 없으셔, 솔직히. 근데 전시를 해야 돼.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세요. 툭 건드렸어요. 자세하게 하지 말고 색감으로 가자. 근데 그분이 제일 <laughs> 그림이 좋게 나왔어. 그러니까 지금 전시하시면서 그분이 어, 말 듣길 잘했어요. 막 이런 거 있죠. 내년에 더 크게 하자. 그러니까 화이팅! 그러니까 저 내년에 또 하겠습니다. 제일 하기 싫어하셨던 분이 그렇게까지 성과가 있어서 저는 어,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힘든 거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이거에 좀 전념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될 때 이쪽 엄마들을 더 봐주고 싶고 더 얘기 들어보고 싶어야 되는데 저도 제 일이 있으면서도 제 재능 기부를 하다 보니까 시간에 쫓기는 게 제일 힘든 부분이고 어, 제일 감동적인 거는 그냥 매 순간이 감동인 것 같아요. 엄마들이 와서 얘기하고 이렇게 해서 좀 잘 풀렸습니다. 이래서 기분이 아이들과의 가족과의 관계가 좋아졌다. 뭐 이러고 이 그림을 그리면서 또 다른 그림을 그리고 싶습니다. 뭐 이런 거. 봉사를 하면서 같이 봉사하면서 너무 좋았다. 뭐 이런 그냥 하, 매 순간이 그냥 즐거웠던 거고 생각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충동에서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장애인 복지 그쪽에도 뭐 세제를 만들어서 천연 세제를 만들어서 기부를 한다던가, 어, 주위 아파트에 그 노인정에 그 방석을 만들어서 기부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틈틈이 하고 있어요. 엄마들이 이게 그걸 메인으로 할 수가 없어서 짬짬이 하다 보니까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어요. 어, 좀 내년에도 지금 기획하는 게 저희가 있는데 엄마들이 너무 잘 그러니까 성장을 해서 내년에는 더 큰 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준비하는 제 마음이 막 벅차거든요. 근데 잘 해줄 수 있을 것 같고 너무 그러니까 이 자리에 그러니까 저도 같이 그림을 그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그냥 고맙다는 말. 마주모는 사랑이다. <laughs> 마주모 사랑합니다.